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문법을 연습 문제 삼아 한번 풀어보죠. 건강 상태 분사와 the 비교급입니다. 자, 글을 읽어보기로 하죠. I turned into locker room으로 돌아 들어갔고 because I already getting chilled. 몸이 스산했기 때문에 I hurried out of my sticky suit. 서둘러서 끈적끈적한 정장을 벗고 정장과 블라우스를 벗고 struggled into scrubs. 외과 의사의 옷을 말하죠. 애써 애써. 근데 이 옷은 이미 more unwilling. The more죠. 하나는 the more고 하나는 그냥 the를 안 썼어요. 이거 괜찮습니다. 귀결절이 먼저 나올 때는 아직 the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안 쓰기도 합니다. 예, 내가 서두를수록 그만큼 더 힘들어졌다. I put on my lab coat를 입고 답은 B번이고요. 아, B번이 아니고요. 이거 틀린 게 아니다. 이런 얘기죠. I put on my lab coat, 실험실 옷을 입고 and dried my hair, 머리를 타월로 말리고 running my 손가락으로 그것을 손으로 이렇게 비벼서 push it out of my way는 my 내 눈길을 막게 했다. The face staring back at me. 거울 속에서 나를 바라보고 있는 표정은 걱정스럽고 tired죠. 피곤하게 하느니 아니고 얼굴은 피곤한 거죠. tired. 건강 상태 분사에 해당이 되죠. 받은 것이냐, 주는 것이냐. 이 ed는 받은 거죠. 피곤한 감정을 받아가지고 있는 거죠. 얼굴이 피곤한 감정을 주는 건 아니죠. I've been neither eating nor sleeping. 뭐 먹지도 잠자지도 않았다. I was and was less disciplined. 커피와 알코올에도 익숙해지지 않았다. All of it showed around my eyes. 눈 주변에 나타나 있어. A good deal. 많은 것이 due to underlying 잠재된 무기력한 분노와 공포. Brought about by Carrie. 안 보이네요. 캐리에 의해서 가져온 그러한 잠재된 무기력한 분노와 공포에 기인된 것이었다. We had no idea where she was. 어디 있는지 몰랐지만 마음속으로는 she was everywhere. 모든 것에 다 있는 것이다. 이렇게 다 있다. 이렇게 되겠죠. 해석이 돼 있고요. 답 D번 tired죠. Scrubs. 수술복이에요. Unwilling 내키지 않는 고집센 옷이 고집을 부릴 수도 있죠. Anxious는 원래 anxiety 이게 choke 숨이 막히는 거죠. 숨이 막힐 듯 걱정하는 거고 숨이 막힐 듯 갈망하는 거죠. 그 다음에 disciplined, discere 구분해내는 거 배우다의 뜻이죠. Underlying 아래쪽에 잠재된 기초를 이루는 이런 뜻이죠. 첫째인 이런 뜻도 되고요. B번은 more willing, unwilling이고 뒤에 the more가 있죠. The more. 이 앞에 the는 안 써도 된다는 거죠.
앞에 the는 안 써도 된다. 그런 얘기예요. Tiring에 대한 설명이 나오고 있죠. 뭐 읽어보시고요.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